안녕하세요. 면 요리를 전문으로 리뷰하는 면슐랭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신상라면인 오뚜기 치즈로제파스타 라면을 리뷰하려 합니다. 시청자님들은 파스타 좋아하시나요? 저는 매우 좋아합니다. 대표적으로 토마토 소스와 크림 소스가 있지요. 저는 개인적으로 토마토 소스를 더 선호합니다. 요새는 두 개를 섞은 로제 파스타도 유행하고 있는데요. 로제 소스를 응용한 로제 찜닭이나 로제 떡볶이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트렌드에 맞춰 오뚜기에서 치즈 로제 파스타 라면을 출시했네요. 오뚜기에서는 이미 오래전 토마토 소스, 스파게티 라면을 만들었는데요. 치즈 로제 파스타는 리얼 치즈 소스를 넣어 좀 더 고급화 전략으로 나온 듯합니다. 그럼 함께 맛보실까요? 저는 집 근처 농협 하나로마트에서 네 개에 오천구백팔십 원으로 개당 천오백 원 정도에 구매하였습니다. 배송비 고려하지 않은 온라인 최저가는 네 개에 오천삼백구십 원이네요. 신상인 걸 감안하더라도 절대 싸지는 않은 가격입니다. 표지는 케찹의 붉은색과 치즈의 노란색 바탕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까보겠습니다. 건더기 스프, 메인 액체 스프, 리얼 치즈 소스와 면이 있습니다. 면은 약간 두꺼운데 전에 나온 스파게티 라면과 비슷합니다. 건더기 스프에는 마카로니와 건피망, 건마늘, 건베이컨 등이 약간씩 있어요. 치즈 소스와 액체 스프는 적당히 짭짤하니 맛있네요. 순정 버전을 끓여보겠습니다. 먼저 건더기 스프를 넣어주고요. 물이 끓으면 면을 넣고 육 분간 끓여줍니다. 좀 오래 삶는 걸 제외하곤 조리 방법은 일반 볶음라면과 같아요. 물을 따라내고 소스를 넣고 비벼줍니다. 면 삶는 시간이 육 분으로 길어서 처음 물을 많이 넣는 게 좋겠어요. 완성입니다. 비주얼 한번 보실까요? 꾸덕합니다. 먹어볼까요? 음, 맛있습니다. 전형적인 맛있는 맛이에요. 새콤달콤 부드럽고 크리미해요. 호불호가 거의 갈리지 않을 것 같은 맛입니다. 치즈의 진한 풍미도 살아있어요. 절반 정도 가격의 스파게티 라면과는 치즈 스프가 달라요. 스파게티는 분말 스프인데 이건 액체라 좀 더 고급스럽네요. 맛도 좀 더 진짜 파스타 같은 맛이 납니다. 가격은 비싸지만 확실히 맛은 좋네요. 튜닝 버전을 끓여보겠습니다. 새우, 편마늘, 파프리카, 버터, 파슬리 가루를 준비했습니다. 한 끼 식사로 충분하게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오뚜기 피자도 준비합니다. 먼저 팬에 버터를 녹이고 마늘을 볶아줍니다. 새우를 넣어 익혀주고요.
면은 잠시 후 재료와 함께 볶을 거기 때문에 사 분만 익혀줍니다. 파프리카도 볶아주고요. 소스를 짜넣고 재료를 먼저 볶아줍니다. 면도 넣고 볶아줍니다. 면수도 약간 남겨놓았다 퍽퍽하면 넣어줍니다. 저는 면수를 넣었지만 우유를 넣어도 좋았겠네요. 완성입니다. 맛있겠지요? 또 먹어봅니다. 당연히 맛있습니다. 순정보다 좀 더 고급스러운 맛이 나네요. 면의 식감만 빼면 일반 로제 파스타와 큰 차이가 없어요. 스프를 남김없이 넣었더니 간이 약간 세요. 내용물을 좀 더 넣거나 우유를 넣었으면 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겠네요. 아무튼 매우 훌륭한 맛입니다. 이전 영상 고등어 파스타 편에서도 언급했지만 파스타집도 꽤 많이 다녔습니다. 파스타는 아무리 먹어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웬만하면 다 맛있습니다. 편차가 매우 작은 음식 같아요. 토마토, 크림소스, 오일 모두 좋아하는데 사실 로제는 그다지 선호하지 않습니다. 뭐가 됐든 퓨전보단 정통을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오뚜기 스파게티도 약간 저렴한 맛이 나서 그렇지 맛있습니다. 치즈 로제 파스타는 좀 더 고급스러운 맛이 나네요. 리얼 치즈 소스의 영향이 크다고 보여집니다. 스파게티에 치즈를 넣으면 어떨까요? 이렇게 튜닝을 정성스럽게 하면 할수록 더욱 업그레이드된 맛을 내주긴 하겠지만 역시 라면의 장점은 편의성입니다. 파스타 자체가 어려운 음식이 아니다 보니 지나치게 튜닝을 할 거라면 그냥 정식 파스타를 해먹는 게 나을 듯 하고요. 이거는 그냥 먹기는 조금 아쉬우니 베이컨이나 새우 같은 약간의 재료만 추가하더라도 더욱 만족스럽게 먹을 수 있겠네요. 다만 아직은 비싼 가격은 좀 마음에 걸리긴 합니다. 용량도 백사십오 그램으로 그냥 스파게티 라면보다 적어요. 하지만 로제 파스타를 그리 좋아하지 않는 제가 먹어도 정말 맛있습니다. 맛있게 잘 만들었네요. 이 맛이 가격을 이겨낼 수 있을지 선택은 소비자들의 몫이니 지켜봐야겠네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어서 면슐랭가이드 평가가 이어집니다. 지극히 주관적인 평가이니 참고로만 하시면 될 듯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